지금은 이제 BMW하고 미니인데요. 우선 미니부터 한번 좀 살펴보고, BMW는 아직 좀 정리를 하고 있어서.
네네. 서울모터쇼 때는 작년에 미니 부스가 굉장히 좀 귀여웠거든요.
네.
<laughs> 근데 이번에는 굉장히 과격한, 약간 레이싱카 그런 스타일들로 다 꾸며놨네요.
예. 그렇군요. 일단 전시된 차들이 과격한 차들이 일단 많이 나와 있네요.
네.
오. 일단 이 차는 존 쿠퍼 웍스의 GP 컨셉트라고 해서
네네.
저기도 존 쿠퍼 웍스가 적혀 있잖아요. 이제 JCW는 원래 차들 중에서 좀 약간 과격한 버전이 BMW M 같은, 예, M 같은 버전이 JCW인데, 요거는 지금 보시면 여기 막 이런 날개 같은 것도 막 붙어 있잖아요.
네. 고성능. 이런 디자인 처음 보여요.
그렇죠. 이거는 그러니까 완전히 그랑프리 차로 컨셉을 잡아서 개조를 해 놓은 거죠. 실제로 판매되거나 투입된 건 아닌데 컨셉으로 약간 미니 가지고도 그랑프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 정도로 이제 미니가 퍼포먼스에 자신 있다는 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컨셉카가 요 GP 컨셉트인데, 와, 이거 진짜 이쁘다.
네네.
이거 양산하면 안 되나?
그러니까 참.
여기도 이쪽에도 장난 아니에요.
네.
여기도 와.
그리고 미니는 원래 좀 이런 디자인이 되는 것 같아요. 생긴 거는 되게 귀여워 보여가지고 다들 속고 타시잖아요, 처음에.
네. 예, 예.
근데 되게 과격하잖아요, 차가.
예, 맞아요.
네, 디자인이랑 딱 어울리네요, 이게.
이거는 이 컨셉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근데 이거 뭐 양산을 안 할 테니까. 네네. 레이스에 투입이 돼 가지고 또 뭔가 퍼포먼스도 내고 성적도 내면 그러면 도움이 될 텐데 뭐 그 정도는 아니니까.
와, 앞쪽만 있네.
네네. 여기도 고리 이런 것도 만들어 놨어. <laughs> 이거 원래 레이스 카는 이런 고리 쓰거든요.
이게 그건가요? 만약 사고가 났을 때 끌고 가는 거?
Excuse me. Thank you.
와, 그래도 두 좌석 다 있네요.
<laughs> 예. 그러게요. 예, 예.
동반좌석까지.
이게 이제 어디 출전할지 모르니까 예를 들어서 뭐 WRC 이런 데 가면 옆에도 같이 타기도 하거든요. 뭐 안에도 저런 것도 다 바꿔놨네.
네네.
멋있다. 실제로 좀 출전을 해주면 좋겠네. 자, 이쪽에는 이제 예, 미니 컨버터블, 여기도 JCW가 전시가 되어 있고, 역시 분위기도 <laughs> 상당히 그로테스크한 분위기로 전시를 해놨네요. 와, 와, M5 이거, 와, 이 보통 무광은 그 약간 다크 크롬 느낌으로만 하는데 이건 빨간색으로 해놨네.
네. 레드로 해놨네요.
와, 대박이다.
역시 멋집니다, BMW.
여기도 카본이야. 퍼스트 에디션이구나. 아,
이번에 M4, M5 타셨잖아요.
그렇죠. 예.
어떠셨어요? 간단하게.
역대 최강.
진짜요?
예, 역대 최강. 사실 그동안은 뭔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 차는 조금 이제 사륜구동하고 후륜구동을 같이 갖고 있다 보니까 사륜구동으로 하면 가속력은 엄청나게 빨라지는 거고, 그리고 또 드리프트나 뭐 이런 퍼포먼스를 원할 때 또 후륜구동으로 바꿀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네네. 그러면 사륜구동이 다이나믹한 주행에 전혀 방해가 되지 않는다.
그렇죠. 예. 근데 실제로 예를 들면 서킷 같은 데서 주행할 때는 사륜구동으로 주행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기록도 더 잘 나와요. 그거 자체가 즐겁죠. 그렇긴 한데 이제 드리프트라는 어떤 그 퍼포먼스에 한해서 볼 때는 이제 사륜구동으로는 조금 약간 한계가 있는데,
네네. 그러니까 재밌다는 게 빠르기 때문에.
빠른 건 확실히 재밌고, 근데 이제 후륜구동으로 바꾸면 드리프트도 좀 더 짜릿하게 즐길 수도 있고, 물론 이제 사륜도 드리프트가 되긴 하지만 그래도 또 후륜 드리프트의 맛이 있으니까.
네네네. 아니, 선택을 할 수 있네요. 네.
근데 이거는 퍼스트 에디션이어 가지고 뭐 카본 이런 것도 많이 입혀놨네요.
네.
되게 멋있다.
아래쪽도.
네. 예, 이거는 클럽 스포츠. 예, M4구나. M4 클럽 스포츠라고 그래서 요것도 좀 더 M4의 약간 고성능.
CS가 붙으면 뭐예요? 그게, 네.
네, M4 중에서 약간 더 고성능.
M4 중에서도 또 고성능이요?
네. 그래서 아마 휠도 다르고 전체적으로 뭐 무게도 좀 더 가벼워지고 그런 쪽으로 튜닝이 조금 돼가지고 좀 더 고성능을 발휘하는 모델이죠. 자, 옆에는 오, Z4. 야, 정말 Z4가 오랜만에 지금 아직 컨셉이긴 하지만 어때요?
네.
마음에 들어요?
저는 좀 직선 라인을 좋아해서 그런지 너무 유려해요.
네. <laughs> 역시 와, 정말 그 뭐라고 해야지?
미안해.
의지, 정말 견해가 확고해.
의지의 김송은이에요?
견해가 정말 확고해. <laughs> 확고부동한. Z4는 원래 이제 BMW가 그 G3, 포르쉐 박스터, 벤츠 SLK가 이제 소형 로드스터 시장을 막 boom up할 때 G3가 먼저 나왔다가 그게 G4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초반에 이제 soft top 얹고 있다가 중간에 hard top으로 업그레이드 다 됐었고, 이번에 이제 신형 Z4는 다시 soft top을 장착한다고, 네, 그렇게 나와 있죠.
네.
그리고 이거는 그 도요타랑 같이 개발하고 있어요.
어? 진짜요?
네, 그 도요타랑 같이 지금 공동 개발하고 있는 모델이고, 뭐 이게 계속 컨셉 한번 보여줄 게 아니라 빨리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이런 그 소형 로드스터도 시장이 꽤 있어 가지고 그 팬들이 많죠. 차는 작지만 또 그 운동 성능도 좋고 핸들링 성능도 좋고 하니까 특히나 이제 open top도 즐길 수가 있고, 또 딱 2인승이어 가지고 두 명만 정말 드라이브 즐기기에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모델이죠. 네.
코가 코끝이 하늘로 찌르는 게 아니라 <laughs> 땅으로 내려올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흘러내릴 것 같아요.
네.
이 실루엣이 진짜 멀리서 봐도 딱 알아볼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지표는 진짜.
예. 지금 i8 로드스터가 전시가 되어 있군요.
그러니까 원래 i8 쿠페는 있었는데 지금 로드스터 모델 새로 나온 거죠.
제 쿠페는 국내 판매를 하고 있었던 거고, 네, 네.
아직 출시는 뭐 하반기에 나올 예정이긴 했는데 좀 미뤄졌다고 해요.
네. 아, 미뤄졌대요?
네, 아직 도시 스테이션.
그렇구나. 네. 사실 뭐 i8에서 지붕 뜯어낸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예.
근데 무게도 오히려 더 무거워지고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더 보강이 돼서 또 다를 것 같아요.
네. 이게 지붕을 드러내게 되면 차체 강성을 보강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게가 좀 더 무거워지는 거죠. 그리고 300SL 있었, 300, 벤츠에 300SL 있잖아요. 그 차는 이제 gullwing door였잖아요. 근데 그거를 지붕을 드러내 버리면 이렇게 문을 지지할 수가 없잖아요.
열릴 방법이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문을 옆으로 열 수밖에 없는데, 이 차는 이쪽 A 필러를 중심으로 이게 도어가 이렇게 달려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붕을 드러내도 이 도어를 그냥 그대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아,
근데 이 차, 그러니까 i8 하면 속력 뭐랄까 가속성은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는데 다른 이 가격에 대비.
네. 네, 네.
그런데 또 이 차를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사실 좀 딜레마인 게, i8이 처음 출시가 됐을 때 스타일이 막 우주선처럼 생겼잖아요.
네.
너무 막 멋있으니까.
막 제로백 막 3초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줬는데 막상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이기도 하고 powertrain 자체가 1500cc 가솔린 엔진을 기반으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만들다 보니까 이게 풀 충전돼 있을 때는 나름 성능이 잘 나와요.
<laughs> 네.
근데 좀 주행을 많이 하고 배터리가 방전이 많이 되어버리면 또 성능이 좀 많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미지에 비해서 성능이 좀 많이 안 나오는 거 아니냐.
많이 할 때는.
그래서 초반에 좀 실망들 하시고, 뭐 이게 무슨 슈퍼카야, 누가 슈퍼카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미리 이제 짐작만 그렇게 하고.
지금은 나는 친환경차야.
그렇죠. 예.
나는 고가의 친환경차야 라고 하시는 건데.
그래서 맞아요. 뭐 사실 나중에 할인도 많이 해서 팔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사시면 정말 괜찮은 모델이었긴 하죠. 이 차는 지붕 열고 타면 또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디자인이 양산차 같지가 않고 콘셉트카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 느낌이 너무 강하죠.
맞네, 맞네. 봤는데 응원 많이 했는데.
뭐 <laughs> 송은 기자 들어 <laughs> 가운데 오셔가지고.
이거 참. 응원 많이 했습니다. 이게 들어갔어야 돼 방금.
<laughs> 아니, 우리가 사실 나와 주셔가지고 인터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 리뷰 보셨어요?
네, 평소에 많이 네,
정말요?
우와, 대박.
저도 많이 뵀어요.
<laughs> <laughs> 저도 응원 되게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laughs> 네. 네.
네, 저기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도 만나고.
M 네네.
네, 만났죠.
그러니까 와, 아니 그러잖아요. 내가 그 올림픽 할 때부터 야, 저러면 진짜 아이언맨이랑 만날 수 있겠다. 네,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랬더니만 실제로 로다주 만나가지고 인터뷰도 하시고 영어도 되게 잘하시대요.
저요? 뭐 별로 별 말이 못했어요.
네.
떨려가지고. <laughs>
근데 다 영어로 대화를 하시던데.
여유, 여유.
어쩔 수 없이.
이번에 이제 BMW 홍보대사가 되셨다고요?
네네네네.
M 시리즈, 그러니까 X 드라이브, X 시리즈, 네.
아니, X 시리즈. 예. 홍보대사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SUV 라인업들. 네.
뭐 저랑 잘 어울린
어떤 게 좀 어울리시는 것 같으세요?
와일드한
아니, 근데 스켈레톤은 사륜 아니잖아.
와일드함.
<laughs>
사륜은 아닌데 약간 이 무게 배분 이런 것들이 좀 장점이 좀 있어서.
네. 그리고 또 사실 빙상이니까 사륜이랑 어울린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번에 X3가 되게 무게중심 낮고 잘 나왔잖아요.
네.
무게 배분 잘 됐고.
자동차도 잘 아셔.
이야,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원래 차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네, 원래 많이 보고 또 좋아하고 해서
오, 그러셨구나.
원래 BMW도 좋아하세요?
원래 좋아 이거 워낙 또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많이 또 친근감 있는 브랜드잖아요.
다음 경주 나갈 때는 이렇게 BMW <laughs> 헬멧 쓰시고 나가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laughs>
저희가 항상 이 국제 경기에 항상 이제 BMW가 후원을 하고 있어서 다 붙어
네네.
그렇죠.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럼 SUV 모델뿐만 아니라 BMW 모델들 중에서 어떤 모델 가장 취향이 맞으세요? 제일 좋으세요? Z4요? M3요? M3?
M3? 지금 땀을 뻘뻘 흘리고 계셔가지고. <laughs> 네. 지금 그 X2나 아니면 X4M도 타보셨어요?
아니요, 지금은 X3만.
네. 그럼 X3 타보셨고,
네,
그렇군요. 앞으로 이제 X 모델들 좀 많이 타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 모토리언 리뷰도 많이 봐주시고.
노래 네, 보고 있습니다. 항상.
<laughs>
지금 다음 출전 계획 같은 게 있으세요? 아직 뭐 겨울 돼야만 알 수 있는 거여서.
네, 지금 그냥 훈련하고 있어요.
네. 뭐 그 스켈레톤도 월드컵 같은 경주가 있어요?
네, 매년 월드컵 시리즈 하고 있고.
네. 알겠습니다. 겨울 될 때까지 준비 잘 하시고,
또 열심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다치지 마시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악수라도 한번.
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사실 그 제일 관심이 많이 가는 모델이 이 X2죠.
네.
근데 지금
이번에 X2 모델이 아예 처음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1세대인 거죠?
예, 예. 그다음 이제 X1, X3가 있다가 X2가 처음 공개가 됐고, 국내에도 출시가 되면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진 모델이 되는 거죠.
네. 네. 이게 아까 봤던 그 아우디의 Q3랑 경쟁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면 될까요?
예. Q2랑, 네, Q2랑.
아, Q2.
그리고 이 차도 옆에서 보시면 이게 완전 쿠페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좀 차가 좀 작으니까 X1보다는 확실히 좀 더 그 스타일도 그렇고 좀 더 멋있긴 한 것 같아요.
네네. 날렵한. 앞모습이 좀 특별해요.
네.
그 kidney 그릴이 원래 이쪽으로 위쪽으로 이렇게 커지는데 X2는 지금 아래쪽으로 향해 있죠.
아, 네네, 맞아요. 예, 그렇지. 맞아요. 보통은 요렇게 돼야 되는데, 예, 밑으로 바뀌었고.
모서리가.
실내도 한번 잠깐 볼까요? 자,
우와!
실내는 뭐 전형적인 BMW 스타일인데, 예,
근데 이 center fascia가 <laughs> 앞쪽으로 되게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맞아요. 돌출돼 있네. 오, 괜찮다.
이 입체감인 거죠.
사실 그동안 BMW가 디자인 안 바뀐다고 그래서 좀 식상한 느낌이 강했는데 이 차는 덜 식상한데?
그렇죠. 입체감을 줬네요. 네.
맞아요. 예. 나름 상당히 신선한 느낌이네요. 그러면,
여기 ambient light도 있어요.
예?
Ambient light.
Ambient light도 있고 이 빨간색 가죽도 예쁘다. 자, 사실 기자들 확 컨퍼런스 하고 나면 또 다시 정리해서 이제 내일부터 오시는 일반 고객을 맞을 준비를 해야 돼 가지고 저희가 오래 있을 수가 없고요.
빠져버려가지고. 예.
지금 여기는 7 시리즈인데 40주년 기념 에디션을 전시를 해놨네요. 휠이 멋있구나.
뭐가 다르게.
실내도 특이하네요.
아.
이거 괜찮다. 옆에 7도 붙어 있어. 7 40 야레. <laughs> 야레라고 적어놨네.
시트에도
예.
와, 스티치로 박아놨어요. 7 시리즈 형식으로. 네, 이제 다른 부스 또 가보죠.
그러시죠.